네, 저번 주에 우승한 게 많이 도움이 돼가지고 프레즈덴스컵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점점 가까지는 워것 같은데 조금만 아, 더잘 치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기뻐고, 하 되게 한국에 가가지고 프레즈덴스컵 팀에 들어가서 쳐보고 싶어요. <laughs> okay. <laughs> um, so to to um, 한국에 서한국팬들 앞에서 칠수 있다는 게 되게 행복할 것 같고 저 할머니, 할아버지, 다른 가족들도 다 거기서 살, 사는데 um, 가족들 앞에서 멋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고 그렇게할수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음, 되게 멋있을 것 같고요. 다른 미국 선수들이랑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, 한국이 어떤덴지를 되게 보여줄 수 있는 찬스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번 프레젠테이션 컵이 엄청나게 클것 같아요. Now be a 최선을 다해서 제 매치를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게 제가 할수 있는 것 같아요. Let's t um, a 네, 아, 최경주 프로님이 정말 훌륭하신 p j 2 챔피언인데 아, 어릴 때부터 항상 체 프로님 치는 거 보고 아, 되게 잘 치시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나이스 후배들한테 되게 잘해주시니까 아, 항상 보고 왔죠. 항상 가까이 지내온 분이시라 어, 캡틴 되고, 그러면은 제가 팀에 들어가고 프로님이 캡틴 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